올해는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연변은 당과 국가의 따스한 관심 속에 기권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연변의 여러 민족 인민들은 서로 돕고 이끌면서 날로 행복한 삶을 가꿔가고 있습니다.
네, 모두의 한결같은 노력에 힘입어 몰라보게 변모하는 고향인데요. 고향 건설에 기여하기 위한 노력은 쉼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지역 경제 발전에 힘을 보태면서 더 큰 성장을 꿈꾸는 한 민영 기업을 소개해드리겠고요. 이어서 고향 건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온 리춘련 노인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민희 씨.
네.
민희 씨는 평소 요리할 때 조미료를 자주 쓰는 편인가요?
네. 이 간을 맞추고 맛을 돋우는 데엔 조미료가 필수지요. 저는 건강을 위해 유기농 조미료를 고집하는데요. 식재료와 조미료의 지혜로운 조합, 참 많은 연구와 실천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민희 씨, 우리 연변에도 국내 조미료 제조의 정상을 향해 꾸준히 달리는 기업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네. 아, 그래요?
네.
네, 궁금하기도 하고 또 너무 자랑스럽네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왕청현의 용두 기업인 호기식품 양조 주식유한회사의 이야기인데요. 지난 4년간 고품격 조미료 생산 분야의 1인자가 되기 위해 힘차게 달려왔다고 합니다. 이 회사에서 꿈꾸는 미래, 과연 어떤 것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기업들이 밀집한 왕청 공업 집중구. 그 동쪽 현 무려 70여만 평방미터의 면적을 빼곡히 채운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눈길을 끄는데요. 역사 속 어느 시기에 성곽이나 황궁을 연상케 합니다. 수백 년 세월을 뛰어넘어 선인들이 살던 옛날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 들 정도인데요. 여기가 바로 4년 전 왕청현에 뿌리를 내린 호기식품 양조 주식 유한회사입니다. 그럼 조미료 생산을 위주로 하는 규모화 기업이 왕청현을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그 답은 바로 왕청현의 훌륭한 생태, 그리고 물에 있었습니다.
好记呢，2018年9月份入驻汪清，在这个项目呢开始在汪清动土施工。工厂建设呀，基于两个，主要是基于两点，一个是呢靠近原料端，一个是靠近市场端。咱们汪清独特的自然环境、良好的生态，是我们落户汪清的一个主要原因。我们好记呢是做高端绿色有机调味品的，良好的自然环境非常适合绿色有机农产品的种植。同时呢，这块的水资源非常丰富，而且水质特别好。像我们的生产用水基本上符合矿泉水的标准。这样的话，为我们生产出高端的有机调味品奠定了基础。
同时呢，汪清又是吉林省最重要的大豆生产产区，优质的大豆资源为我们酿制酱油提供了充足的可靠的原料保证。
2018년 1회 호기식품은 왕청현에 100억급 식품산업단지 대상을 건설하기 시작했는데요. 총 부지 면적은 72만 평방미터, 총 투자는 무려 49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식품산업단지 건설엔 연간 생산량 10만 통 유기농 간장 대상, 연간 생산량 6억 원 산진 비빔장과 15만 톤 굴소스 대상, 연간 생산량 20만 톤 유기맛술 대상과 빙설 온천 영화성 대상 등 4개 대상이 망라되는데 연간 생산량 10만 톤 유기농 간장 대상은 지난 2019년 12월부터 이미 생산에 들어갔으며 현재 20여 가지 유기농 계열 간장을 국내 국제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선 전통적인 나무통 발효 방식을 이용한 유기농 간장 생산 기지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 규모가 국내는 물론 세계에서도 앞자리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제1 생산 작업장에는 10여 미터 높이의 발효 설비들이 즐비하게 늘어섰는데요. 간장을 만드는 원료인 콩은 이곳에서 발효균과 만나 질 좋은 간장으로 탈바꿈하는 첫 절차를 거칩니다.
我们现在来到的这个车间，首先是我们的圆盘制曲车间，在这里呢，我们的原材料经过预处理以后，会通过管道输送到这里，加入我们化验室培育的种曲，在这里进行发酵。发酵36到42个小时以后，种曲变成成曲，它会通过我们的管道，然后输送到我们的前段发酵罐。这就是我们的前段发酵不锈钢冷发酵罐，在这里呢会加入盐水，我们的原料在这里会发酵1个月的时间。稍后在这里完成1个月的发酵以后，它是通过管道来到我们的木桶发酵区，在木桶发酵区呢会发酵180天到360天，这是属于我们的古法木桶发酵区。
호기식품회사 간장 양조공예의 자부심인 나무통 발효실. 나무통 안에선 1차 발효를 거친 간장이 완성품이 되기 위해 긴 시간 동안 숙성을 거듭합니다. 맛 좋은 간장을 만들려면 나무통의 재질, 콩, 그리고 물의 질까지 모두 최고여야 한다는데요. 거기에 충분한 발효 시간까지 보장해야 맛과 질이 훌륭한 간장을 탄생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호기식품 회사가 현재 전승해 나가고 있는 송씨 간장 양조법이라는데요. 이 양조법은 이미 180년의 역사를 새겨왔다고 합니다.
好记最早是来源于1840年吉林延边长川的宋家酱园，当时是一个小的酱油作坊，它是历经了6代人的传承，在2008年的时候呢，由我们第5代传承人、第6代传承人，还有我们的科研人员，再一次研制配方、工艺和产品，最终是以获得8项专利的基础上，创建了我们好记这一品牌的。所以我们延续了好记的这个古法木桶酿造工艺。我们看到的这个木桶呢，它是采用俄罗斯云林云杉木，就是松木的一种。根据木桶高是3.85米，直径是3米，一个木桶呢，它可以容纳23粒的。在这里呢，我们的原料是发酵半年到1年的时间，发酵完成之后，它会输送到我们的压榨车间，然后进行下一步。
국내 국제시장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혁신은 기업 발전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변화, 혁신에 몰붙는 호기식품 회사의 노력을 엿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기업 설립 초기부터 대량의 인력 물력을 투입해 일떠세운 제품 연구개발과 검측센터입니다. 이곳에선 현재 20여 명 식품 연구와 검측 분야의 전문 인재들이 조미료 제품 개발과 실시간 검측에 온갖 노력을 쏟고 있는데요. 생산 라인에서 매 1시간마다 견본을 추출해 여기 화암실에 보내면 국내 국제 조미료 업종 식품 안전질 관련 표준에 따라 엄격한 검사가 진행됩니다.
我们研发的话，然后有首先酱油类，然后蚝油类、料酒类，还有那个调味酱类，然后我们有这四大板块儿，然后后续还有啤酒，我们公司也有在做研发，就是种类很多，然后每个人都有自己的让自己的专业，然后有发光点的地方，每个人都能在公司找到自己的位置。
호기식품 양조 주식 유한회사는 근 4년간의 발전을 거쳐 현재 유기 녹색 조미료 제품 생산을 용두로 농산물 재배, 공업 문화봉사를 두 날개로 하는 발전 구도를 형성했다는데요. 선으로 농업 산업화 성급 중점 용도기업, 고신기술 기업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이 회사에서는 제품 연구 개발을 부단히 추진하면서 발명 특허 8가지, 실용 신형 전매 특허 4가지를 획득했다는데요. 현재 심사 중인 발명 특허도 10가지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간장 제품은 국외의 유기제품 인증도 통과했다고 합니다.
公司的未来呢，争取在3到5年之内，把这个工业总产值呢做到超过100个亿，进而形成100亿级的食品工业产业园区，并带动有机农产品的种植和工业文化的旅游的发展。我相信随着好记的发展，会有利于促进当地这乡村振兴和农民的增产增效。
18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간장 양조 공예를 뒷심으로 드팀없는 장인 정신을 앞세우고 꿈을 향해 도전하는 호기식품 회사인데요. 오늘도 조미료 업계의 1인자라는 목표를 향해 꾸준히 달리고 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그래요.
이 180년을 이어온 기법 그리고 왕청현의 청정 자연 속에서 태어나는 제품이라 그 맛 또한 틀림없겠죠?
고향의 자원 우세가 호기식품 양조 주식유한회사인 둘도 없는 뒷심인 것 같은데요. 선인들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끈질긴 노력을 발판으로 더 큰 도약을 이뤄내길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엔 고향 건설을 위해 온갖 열정을 몰부어온 리춘련 노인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리춘련 노인은 주 부녀연합회, 주 민정국, 주 장애인연합회 등 여러 일터를 전전하면서 자신의 빛과 열을 아낌없이 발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이신지 빨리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올해 76세인 리춘된 로인은 지나온 세월이 무색할 만큼 넘치는 활력을 자랑하는 분이다. 리로인은 가끔 옛 추억을 떠올리며 고향과 함께 걸어온 발자국들을 되새겨 보곤 한다.
그때 나이 어리지만 무슨 그 기억은 남았는가 하면 그때 52년도니까 저희 아버지는 항미원자에 나가시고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영길시 흥안해항 대성촌에 분회점이 했습니다. 그래갖고 비나종로협회 회장도 하시고 이랬는데 어머니가 마을에 그 분들을 이렇게 그런 조직해 가지고 자치주 성립 그 경축대 영길시 가서 그런 경축대를 한데 모임에 간다 해서 마을 사람들 조직해 가지고 갈 때 제 따라갔던 생각이 난단 말입니다.
1965년 20살 꽃나이에 리춘된 로인은 행운스럽게 연변대학 정치학부에 입학했다. 1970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후 리춘된 로인은 연변대학 정치학부 비서, 자료보관실 일꾼, 학교 공회 일꾼으로 활약했다. 생기와 열정이 넘치던 청춘 시절을 돌이켜보면 지금도 가슴이 벅차오른다는 리로인이다.
이거는 제가 대학에 오기 전에 찍은 그때는 걔도 이렇게 젊었는데 오전 걔가 이게 60년 넘어 되니까 60년 넘어 되니까 결국 이 제가 그만 학교 남아가지고 그때 70년도에 학교 남았을 때 제 찍은 사진인데 지식을 배우고 그 사회에 나가서 좋은 일을 하겠다는 그 학생들이 그 학습 열정이 우리를 아주 감명 깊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무슨 쌍커를 듣는 다음에도 재료를 찾자면 열심히 제가 재료실에서 유관 재료들을 찾아서 줘서 그 방면에 재료를 제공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우리가 채 못 배운 거 너네 잘 배워가지고 앞으로 사회 나가 좀 유용한 사람이 될 것.
1984년 리춘덴 로인은 사업의 수요로 주 부녀연합회에 전근했고 선으로 주 민정국, 주 장년연합회 등 여러 일터에서 중요한 직무를 맡았었다. 세월의 흔적이 역력한 색바른 사진들을 꺼내볼 때면 항상 아련한 추억에 젖는다는 리춘덴 로인이다.
이거는 주불원에 금방 정근해 와서 전성 부녀 대표대회 때 우리 연변의 대표팀의 각 그 현시의 주임들과 같이 찍은 사진들입니다.
그때는 나이가 얼마 됐어?
그때가 제 37에 주불원에 왔습니다. 연변대학에서. 그러니까 그때 37살 때란 말입니다. 그 연변의 부녀들 대표를 전성 부녀 대표대에 가가지고 그 마음이 아주 그 기뻤지요. 부녀와 아동의 합법적인 권익을 보호하는데 더 큰 힘을 얻고 이러기 때문에 대표가 된 걸 아주 기쁘게 생각했고 또 모두 대표로서 응당 우리가 각지 당회와 정부에다 반영해야 될 부녀들이 마음을 전달하고 또 더 좋은 이런 지시들을 받아와 가지고 전주 부녀들을 위해서 복무를 해야 되겠다 그런 시심을 가지고 대표대에 갖고 또 가서 그런 힘을 얻고 왔죠.
잊지 못할 세월이라고 이름 지은 이 사진첩에는 주 부녀연합회에서 근무했던 시절 리춘덴 로인의 수많은 기억들이 담겨 있다. 이 속에는 부녀들의 권익을 수호하기 위해 부지런히 달려온 순간들과 관련 정책 선전을 위해 몇 달씩 기층에 머물면서 주민들과 동거동락했던 잊지 못할 추억들이 그대로 스며있다.
이거는 기층에 내려가 해란강촌에가 일하러 갔다가 하고서 <laughs> 그 다음에 찍은 사진. 그리고 이게 우리 내려가서 배모 하느라고 배모도 올라가 배모.
아동과 부녀, 장애인들을 위해 숨가쁘게 달려온 세월. 그동안 리로인은 타가소 설립, 장애인연합회 건물 신축 등 묵직한 일들을 성사시켰으며 장애인 취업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많은 기여를 했다. 그리고 이런 노력이 광범한 인정을 받으면서 전주 소년아동사업 선진사업일꾼, 길림성 우수부녀 간부, 전국 장애인연합계통 선진사업일꾼 등 푸짐한 영예도 받아놨다.
내 일생을 헛되게 사지는 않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당의 배양을 받았으니까 당의 사회에서 내가 응당해야 될 일들을 그래도 부럼 없이 노력해서 했구나 이래. 물론 돌이켜보면 내가 조금 더 했으면 더 잘했겠는 거 이런 마음도 있지만 그러나 자기 지나온 일에 대해서는 후회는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내 있는 능력만큼 사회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다 각각 그동안 활동하게 기억했는데 지금 이 전염병 방치 사업 때문에 많은 일들이 지체되고 우리 노인들이 활발하고도 경쾌한 이런 면모를 사회에다가 보여주자고 했는데 지금 못하게 되니까 좀 속이 집에 있어도 궁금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되는가. 그냥 또 뭐 우리 저는 지금 아예 했지만 지원자니까 또 도와야 될 일이 있는가 좀 그렇고 그래서 내가 왔습니다. 오늘
퇴직해서 지금까지 16년 동안 리춘된 로인은 오로지 노인들을 위한 일에 골몰해왔다. 리로인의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뜨거운 열정, 느긋한 기품에 동료들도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한다.
퇴직 안 지어서 1년 되시는데 와서 만나고 반갑죠. 그리고 우리 새로 하는 거 하고 또 무슨 좋은 일 있으면 서로 해봐 하고 서로 그러려고 그러죠.
건강미 체조 무용실을 찾은 리춘된 로인. 부랴부랴 무용복을 갈아입는다.
편안한 옷을 입어야 춤을 추는 게가 자유롭게 <laughs> 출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옷을 다 도벌 맞춰가지고 와서 이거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와서 배우니까 아주 기분도 좋고 또 이제 많은 또 그 은퇴한 동무들하고 친으로 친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내 신체에도 좋고 이러니까 여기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노인체육 사업 한 16년 하다가 어제는 그 일을 마무리하니까 와서 또 여기 와서 나를 배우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 선전해서 많은 사람들 오게 하고 이렇게 합니다.
신나는 멜로디에 맞춰 덩실덩실 춤사위도 현란하다. 이렇게 리듬에 몸을 맡기면 기분이 절로 상쾌해진다고 한다. 지금은 여유 시간이 많아 일주일에 3번씩 무용실을 찾는다는 리춘련 노인. 날로 활발히 전개되는 노인체육 활동에 몸 담으면 마음이 항상 뿌듯하다고 한다.
지금도 이 사업 안 하지만은 항상 관심하고, 예, 돌봐주고, 그리고 찾아다니고, 예, 그래서 지금까지도 자기 힘을 다 바쳐서 지금 우리 그 연년체육 사업에 지금 이게 헌신하고 이런데 정말 우리 본복입니다. 예, 정말 공헌도 많고, 예, 수고도 많이 하고 이런 보이니까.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 행사 준비로 요즘 무용팀은 매일 연습에 몰두하고 있다.
스리랑은 우리 연변 조선족 무용과 체조를 결합해서 우리 조선족 민족 체조를 제가 전주에 보급하려고 창작한 겁니다. 우리 연변체육협회에서 대대적으로 지지하고 연변주에 보급해가지고 우리 17년도에 전주에 각 현시에서 보급한 정말가 대단히 좋습니다. 그다음 후에 성시합이 있던 무슨 전국에 무슨 소수민족 광상호 시합이 있었던 여러 번 우리 시합 참가하고 다 좋은 성적 따냈습니다. 자치주 창립 70주년 기념하기 위하여 우리 또 한 가지를 선택했는데 이번에 창작한 것은 옹해야 조선족이 흔히 나는 이 음악에 맞춰서 연변 인민들이 다 행복하게 사는 이런 정신 면모를 나타내고.
제일 멋있는 그런 모습으로 축하하겠습니다. 우리 70주년. <laughs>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실감하게 하는 순간들. 식을 줄 모르는 열정과 넘치는 활력으로 오늘의 행복을 마음껏 자랑하는 리춘련 노인. 몰라보게 변모하는 고향의 품속에서 아름다운 황혼을 수놓고 있다.
우리 연변이 70년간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백성들이 건강하고 아주 부유하고 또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이런 그 많은 걸 창조해 줬기 때문에 항상 그 나라에 대해서 저희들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자치주의 한개 일원으로서 우리 자치주 창립 70주년을 맞으면서 우리 연변이 더욱 잘 발전할 걸 기원하고 또 저는
수십 년 동안 식을 줄 모르는 열정을 안고 부지런히 달려온 리춘련 노인, 그 변함없는 노력에 절로 탄복이 갑니다.
네, 그래요. 날로 아름답게 변모하는 고향을 보면서 항상 뿌듯함을 느낀다는 리춘련 노인인데요. 퇴직 후에도 뜨겁게 불태우는 열혈, 그 멋진 노력을 응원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